안녕하세요. 초기공입니다. 구구단 이 단을 활용한 나눗셈 놀이입니다. 구구단을 활용하여 나눗셈을 익힐 수 있도록 만든 영상입니다. 주어진 시간 내에 답을 맞춰보세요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이 곱하기 사는 팔, 팔 나누기 사는 이, 팔 나누기 이는 사, 이 곱하기 구는 십팔, 십팔 나누기 구는 이, 십팔 나누기 이는 구, 이 곱하기 팔은 십육, 십육 나누기 이는 팔, 십육 나누기 팔은 이, 이 곱하기 이는 사, 사 나누기 이는 이, 이 곱하기 칠은 십사, 십사 나누기 칠은 이, 십사 나누기 이는 칠, 이 곱하기 삼은 육, 육 나누기 이는 삼, 육 나누기 삼은 이, 이 곱하기 육은 십이, 십이 나누기 육은 이. 십이 나누기 이는 육. 이 곱하기 오는 십. 십 나누기 이는 오. 십 나누기 오는 이. 이 곱하기 일은 이. 이 나누기 일은 이. 이 나누기 이는 일. 이상으로 나눗셈 놀이가 끝났습니다. 틀린 부분을 공부하고 다시 영상을 보면서 도전해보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봐요.